안녕하세요, 미국 드라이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엄청난 차를 가져왔는데요. 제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스토리에서 보셨을 거예요. 자, 공개합니다. 제 허머입니다. 지금 충전 중이고요. 충전을 뽑아주고, 으차. 자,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요. 전기차라 시동을 걸어도 조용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허머를 끌고 어딜 가고 있느냐, 지금 보시면 완전 거의 새 차기 때문에 지금 틴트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완전 어항 같아서 제 차들은 다 틴트가 좀 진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스폰서 해주시는 Golden Car tint로 가고 있습니다. Golden Car tint는 어, Koreatown 지점이랑 Rowland Heights 지점 두 군데가 있고요. Rowland Heights 지점은 피피에프나 wrapping에 더 specialize 하고 있어요. 그 Golden Car 사장님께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 전화 예약 시에 미국 드라이버 구독자라고 말씀 주시면은 십오 퍼센트 모든 제품 십오 퍼센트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제 모든 차를 거기서 해주시고 계신데 정말 퀄리티도 좋고 정말 꼼꼼하게 신경 잘 써주시고요. 세라믹 틴트로 하면은 또 warranty까지 확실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어, 주소는 여기 아래 description에 제가 써놓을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스윗 도넛 타임이라고 한인타운 팔각길에 있는 도넛집이거든요. 제가 또 빈손으로 갈 순 없으니까. 네, 진짜 도넛 맛집이에요 여기. 핫도그도 맛있고요.
사인 부탁해요.
아, 네. 와.
되었습니까?
오.
아, perfect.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투 엑스 모델이고요. 쓰리 엑스 모델은 이제 모터 세 개짜리로 아마 한 팔백 마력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은 대략 육백 마력 정도의 마력을 갖고 있고요. 저는 이 가상 사운드도 되게 좋더라고요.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한, 항상 느끼는 건데 미국 차들은 꼭 이렇게 왼쪽 사이드 미러가 확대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차를 보려면 무조건 고개를 돌려서 확인을 해야 돼요. 그거를 이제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도 그 알아야 되는 건데, 이제 shoulder checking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오른쪽 사이드 미러도 확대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못 느끼는 건가 하고 검색을 좀 해봤더니 무게가 일정 이상 무게가 나가는 차량이면 오른쪽 미러도 어, 확대된 거울로 이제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차도 이렇게 큰데 안 보이는 그런 blind spot이 너무 많아요. 넓게 보이는 거울로 바꾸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렇게 택시 기사님들처럼 어, <laughs> 조그만 거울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근데 저게 없으면 진짜 옆에 있는 차는, 특히나 낮은 차들 있죠? 그런 낮은 차들은 아예 안 보여요. 제가 알기로 <laughs> 이 차 배터리 무게만 시빅 한 대 무게라고 들었어요. 시빅이면 한국으로 따지면 아마 아반떼? 네, 아반떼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배터리. 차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근데 그 이렇게 무거운 이런 육중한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도 육백 마력이기에 밟으면 이렇게 밟는 대로 나갑니다. 와, 근데 이렇게 큰 차 운전하니까 너무 무서워요. 저는 한평생 낮은 차만 타다가 이렇게 높은 차는 처음 타보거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높이가 덤프트럭 운전하는 느낌이 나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차 높이를 이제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승차감이 정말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허머가 원래 이제 군용차 베이스잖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밟으면 앞에가 엄청나게 들립니다. <laughs> 이렇게. 그리고 힘이 엄청나기 때문에 토크 steer도 장난 아니에요.
근데 아무튼 허머가 이제 군용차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승차감은 생각도 안 하고 만들 줄 알았는데 진짜 승차감 굉장히 좋습니다. 와, 저 무슨 차냐? 네, 승차감 굉장히 좋아요. 놀랬어요, 사실. 근데 배터리가 워낙 용량이 크다 보니까 슈퍼차징을 한다고 해도 테슬라는 제가 알기로 한 사십 분? 길어봐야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량은 전압이 높은 데를 가도 한 시간 넘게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전기차 만드는 회사들은 어떻게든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허머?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그냥 배터리 용량으로 때려 박아버려 그냥. <laughs> 근데 그런 무식함도 멋있어요. 저는 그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코나가 보이네요. 형광색의 코나. 아, 근데 코나 진짜 뒤에 보면은 디자인이 미래적으로 진짜 잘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자, 앞에 테슬라 모델 X가 있는데 제 차에 비해서 너무 작게 보여요. <laughs> 어이구. 아, 진짜 댐핑이, 서스펜션 댐핑이 진짜 잘 돼 있어요. 방금 앞에 보셨듯이 범프가 있었는데 다른 차들은 다 점프했거든요. 저는 되게 스무스하게 갔습니다. 저 맥라렌으로 갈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구간인데, 근데 생각보다 저는 이제 유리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유리도 구십 도로 세워져 있고 하다 보니까 좀 풍절음이 많이 들릴 것 같아서 걱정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방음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아, 근데 제가 항상 틴트 돼 있는 차들만 타다가 이렇게 틴트 안 돼 있는 차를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뜨거운, 피부가 뜨거운 게 몸으로 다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자외선 차단, 유브이 차단, 그리고 열 차단까지 되는 세라믹 틴트를 골든카에서 항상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차선에서 저렇게 정속주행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 차도 테슬라와 같이 에프에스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지엠에서 만든 건데 슈퍼크루즈라고. 근데 이거는 사실, 어, 고속도로에서만 가능하고요. 그 고속도로에서도 이미 매핑이 된 기-, 데이터를 갖고 있는 고속도로에서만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힐 때 이렇게 이 버튼을 누르면 불이 켜지고요.
제가 발이랑 핸들 아무것도 안 만져도 테슬라와 똑같이 네, 이렇게 잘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차 너비가 정말 굉장히 넓어서 운전하기 쉬운 차는 아니거든요. 진짜 미국이 한국에 비해서도 차선이 훨씬 넓은데도 거의 <laughs> 꽉 찬 느낌을 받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 슈퍼크루즈는 여기서 이제 이 센서로 제가 앞을 보고 있는지 잘 확인을 하고 있고요. 슈퍼크루즈가 사실 없, 없었다면 저는 좀 고민해 봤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막힐 때 운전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에 진짜 만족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한국도 빨리 에프에스디가 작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참 아쉽네요. 와, 미국은 저런 화물차들 종종 보여요. 저렇게 먼지 다 날리면서 돌도 엄청 튀고. 그리고 이 슈퍼크루즈도 똑같이 제 차선보다 다른 차선이 더 빠를 것 같다고 판단이 들면 알아서 lane change까지 해줍니다. 혹은 수동으로 하고 싶다면 제가 이렇게 깜빡이를 넣으면 차가 없을 때 얘가 알아서 해줍니다. 근데 아마 지금 차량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큰 차를 컴퓨터한테 운전을 맡긴다는 게 사실 <laughs> 굉장히 무섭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코너들도 잘 돌고 있죠. 아, 타이칸 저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칸이랑 진짜 허머랑 고민 많이 했는데 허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자, 저는 여기 Rowland Heights에 위치한 Golden Car tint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거 사장님 차인데 너무 멋있지 않나요, 툰드라? 아, 여기 사장님 차인데 진짜 제 dream car입니다. Dream car. 이렇게 위에 텐트, 루프탑 텐트 달고 캠핑 가는 게 진짜 제 로망이에요, 로망. 진짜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오프로드 끝판왕. 아, 여기 이 지오식스는 여기 골든카 사장님 차인데요. 한번 시승 시켜주신다고 합니다. 배기가 끝판왕으로 되어 있어요, 진짜. 다운파이프까지 cat delete에다가 완전 직관입니다. Valvetronic 직관. 미쳤다.
자, 저는 콜벳 조수석에 앉았고요. 와, 이런 느낌이구나. downshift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게 몇 마력이라고 하셨죠, 아까? 이게 육백칠십 마력.
육백칠십 마력. 레이싱 바이패스 해가지고 마력수가 좀 더 올라갔을 거예요.
네. 아, 지금 downpipe랑 이런 것도 하신 건가요?
아, 전부 다 했어요.
와.
Valvetronic 타이타늄 버전으로 했어요.
와, 지금 천 마일도 천 마일 막 타셨네. 와, 소리. 영상으로 잘 담길지 모르겠어요, 소리가. 와, 진짜 페라리 소리가 난. 와, 우와, 쉣. 와, 저는 스팅레이 모델을 탔었는데 진짜 소리가 그냥 차원이 달라요. 스팅레이는 약간 American muscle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진짜 Italian 차 소리가 납니다. Italian 차. 와, 이제 고속도로. 와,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 와, 팝콘이 미쳤어요, 여러분. 제 맥라렌 소리보다 커요. 와. 그리고 이 차는 칠천오백, 아마 팔천 알피엠까지 올라가거든요. 와. <laughs> 저 갑자기 기변하고 싶어졌어요. <laughs> 맥라렌은 소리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요, 진짜. 와, 대박이다. 전 이 high pitch 사운드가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심장이 뜁니다. 일반 스팅레이 모델이랑 일단 엔진 구조가 다르고요. 지오식스 모델 같은 경우는 flat plane crank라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라리 같이 고음의 음질을 어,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진짜 스팅레이랑 소리가 비교가 안 돼요 진짜. 솔직히 미국이라 한국도 똑같이 이제 국산차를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도 좀 그런 게 있는데 솔직히 타본 사람들은 무시 절대 못합니다. 무시할 만한 차가 아니에요 지오식스는. 정말 잘 만든 차예요. 네, 저도 원래 스팅레이 파, 그 도난 이후로 다음 차는 지오식스를 사려고 했는데 정작 한번 도난을 당하다 보니까 또 같은 차를 사기가 무섭더라고요. 와, 기가 막힙니다. 자, 여러분, 아까도 제가 여기 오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오시면은 사장님께서 이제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블랙박스, 그러니까 dashcam, tint, wrapping, PPF 다 가능하시고 너무 잘해주시고 있어서 Rowland Heights랑 Koreatown의 매장 두 개 있습니다. 와, 진짜 제가 역대 타본 차 중에 배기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맥라렌 팔까요? <laughs> 대차 하실래요? <laughs> 아, 근데 이 차 천사백 마일밖에 아직 안 타셨어요. 근데 <laughs> 사장님께서 천 마일 되자, 천 마일 되자마자 바꾸셨죠? 와, 그냥 <laughs> 오백 마일, 오백 마일 break-in 끝나자마자 배기 주문하셔갖고 install 하셨어요. <laughs> 근데 지오식스는 진짜 배기 할만 난 거, 난 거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조, 소리 좋은 미국 차 아마 지금 없을 거예요. 팔 기통인데 이런 소리가 난다? 없죠. 스팅레이 사실 분들은 돈 조금 더 보태서 지오식스 사세요. <laughs> 아니 진짜 와, 그냥, 그냥 급이 다르네. 급이 달라. 그리고 요즘 지오식스 가격도 중고로 잘 찾아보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한 구만, 구만 불 중후반대로 봤거든요. 네, 그 정도 가격이면 진짜 혜자입니다, 이 차 퍼포먼스에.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이제 틴트 작업이 끝났고요. 정말 항상 너무 깔끔하게 작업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앞에도 했고요. 얕, 얕게 했습니다, 앞에는.